우리 민족의 중요한 사상인 충효예를 배우고 익히는 충효예 교육사 자격시험이 치러졌습니다. 보도에 황병양 기자입니다.
사단법인 충효예 대학 수강생을 대상으로 충효예교육사 자격시험을 지난 칠 일 롯데호텔 부산 크리스탈 볼룸에서 진행하였습니다. 이번 행사에서는 한민족의 정신문화인 충효의 사상을 정확히 인식하고 이를 토대로 사회적 약자의 권익을 위한 충효의 사상 실천을 목표로 두고 충효예교육사 자격시험을 응시했습니다. 시험 전 수강생들이 지금까지 꾸준히 학습해왔던 내용들을 복습하고 시험 문제에 대한 내용을 경청합니다. 수강생들이 시험지를 받은 뒤 그동안 배웠던 내용들을 답안지에 꼼꼼히 적어 나갑니다.
오늘 시험을 보니까 잘 몰랐던 부분도 많이 있었지만 앞으로 열심히 또 공부해서 만약 합격을 한다면은 일 급 시험에도 도전을 하고 싶고요.
저희가 시험을 친다는 게 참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시험을 침으로 해서 좀 더 중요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충효예 대학은 대한민국을 빛낸 우수한 인물들을 강사로 초빙해 이십일 세기 선비정신, 고전에서 배우는 삶의 지혜 등 다양한 주제를 바탕으로 강의를 진행해왔습니다. 수강생들이 한민족의 정신문화인 충효의 사상과 학문을 연구하고 본 기회에 자격시험을 응시함으로써 우리 주변의 사회적 약자를 돌아보고 나라사랑, 이웃사랑, 가족사랑, 자연사랑을 꾸준히 실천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. 지금까지 복지티비 부산방송 황병영입니다.